시흥시와 전국경제인연합회, 사회복지공동모금회 간의 경제계 보육지원사업 MOU 체결식이 칠 일 서울 밀레니엄 힐튼 호텔에서 개최되었습니다. 이날 행사는 경제계가 힘을 모아 취약 보육지역 및 취업모가 많은 산업체 밀집지역 등의 보육시설 건립을 지원하기 위해 체결식을 갖게 된 것입니다.
어, 우리 시흥시에 전경련에서 지원하는 보육시설인 보듬이 나눔이 집을 유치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전경련과 함께 협약식을 하게 된 것이고요. 아무튼 어, 우리 시에 두 개의 보육시설을 지원해 주신 우리 전경련께 감사드리고요. 우리 시민과 아이들에게 아주 좋은 시설이 되도록 잘 만들어서 운영하겠습니다.
한편 전국경제인연합회는 이천구 년부터 매년 사업 대상자를 선정하여 엠오유를 체결하고 있으며 제사 차년도 사업 대상지로 우리 시가 선정되었습니다.
생명도시 시흥.